심각한 경영난을 겪어오던 에어부산이 올해 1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인천공항 출발 국제선을 대폭 늘렸던 게 한몫을 했다고 하는데요. 바꿔 말하면 부산 김해공항에서의 매출이 신통치 않았다는 건데 부산을 허브공항으로 하는 거점 항공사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만흥 기자가 보도합니다.
에어부산이 올 1분기 창사 이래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매출은 3배 이상, 영업이익은 7배 이상 늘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인천 출발 국제선 편을 늘린 효과가 컸습니다. 에어부산은 매주 70편이 넘는 국제선을 인천공항에서 띄우고 있습니다. 인천 오사카는 매일 하루 3편, 인천 도쿄와 인천 후쿠오카 편은 매일 하루 2편 출발합니다. 방콕과 다낭도 매일 출발, 나짱은 주 4회 인천에서 출발합니다. 에어부산이 인천공항 영업을 강화하는 것은 김해공항 항공 수요의 한계 때문입니다. 2018년 국제선 이용객만 986만 명이던 김해공항은 코로나19 이후 2만 명까지 급감했고 지난해에도 116만 명에 머물렀습니다. 김해공항 활성화를 위해선 부산시의 적극적인 지원책이 절실합니다.
항공산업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제 가덕도신공항의 성공을 위해서는 지역의 거점 항공사가 반드시 존재해야 되고 거점 항공사가 신규 노선을 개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부산의 경쟁사인 티웨이 항공은 지난해 본사를 대구로 옮기면서 대구시의 거점 항공사가 됐고 대구시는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분산이 대한민국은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통합을 하게 되면 2위 항공사가 TA 항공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현재 에어부산은 에어서울, 진에어와 함께 LCC 통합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통합 LCC 본사가 어디로 결정되느냐에 따라 최악의 경우엔 에어부산마저 수도권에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